오늘 읽은 사무엘하 5장은 다윗이 드디어 통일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는 내용과 마지막 미정복지였던 예루살렘 성을 정복하는, 그래서 통일 왕으로서 첫 업적을 이루어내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승승장구하는 다윗의 면모를 계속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계속 우리가 아침마다 말씀을 상고해 왔지만 사무엘하 1장부터 5장까지, 오늘 우리가 읽었던 5장까지는 한마디로 다윗 왕가와 사울 왕가의 흥망성쇠, 그러니까 두 집안의 어떻게 보면 대차 대조표와 같은 자본과 부채의 정확한 비교 분석을 해 놓을 수 있는 그런 내용들로 기록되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울 왕이 죽자, 그죠? 사무엘상 마지막 장에서 이제 사울이 죽고 요나단이 죽죠. 그래서 그 죽음 이후로 사울의 집안은 급속도로 약해지고 다윗 집안은 힘을 얻어서 점점 강성해져 가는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그 내용이 오늘 본문 10절에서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어떻게 하시니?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3장 1절에서도 우리가 살펴봤지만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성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세가 이제 다윗에게로 다 옮겨갔음을 기록해주고 있는 말씀이죠. 여러분, 이러한 결과를 가져온 원인이 어디에 있을까요? 사무엘상 16장 13절 14절에 기록되어 있듯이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었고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났기 때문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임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의 임재를 통해서 다윗은 흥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영이 떠남으로 말미암아 사울은 쇠해져 갔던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윗이 과연 정말 어떻게 흥해가고 사울은 어떻게 쇠락해가는지 1장부터 간단히 말씀드려보면, 1장에서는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어서 정말 다윗이 애가를 지어서 노래하고 그들을 기억하게 합니다. 그리고 2장에서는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인들에 의해서 유다의 왕으로 등극하게 되는데 7년 6개월을 통치하고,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40세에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여 2년을 통치하게 되죠. 마지막 왕 이스보셋. 벌써 통치의 연수가 차이가 나고 이 두 왕의 통치하는 동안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이제 마지막 한판 내전이 벌어지게 되는데 이 두 왕의 옆에는 남부럽지 않은 명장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스보셋 왕에게는 총사령관 아브넬 장군이 있었고 다윗에게도 이에 뒤지지 않는, 결코 뒤지지 않는 맹장 요압 장군이 함께 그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둘은 상대가 누구든지 1대1로 싸우면 지지 않는 장수 중에 장수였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제 각각 이 두 진영의 총사령관이 되어서 맞붙게 되는 것이죠. 이 장수의 승패에 따라 이제 왕권의 향방도 결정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두 장군은 자기 군사들을 이끌고 기브온 연못에 진을 치고 대치하다가 전면전에 앞서서 각 양 진영에서 12명의 젊은이들을 내세워서 이제 대표로 먼저 싸우게 하는 거죠. 얼마나 이 12명의, 그러니까 총 24명이 치열하게 싸웠던지 백중세로서 24명이 다 전사하고 맙니다. 그만큼 백중세라는 것이죠. 이 전투전이 끝나고 나자 이제 정예군이 맞붙게 되는데 두 군대의 맹렬한 이 정예군의 싸움 끝에 결국 다윗의 요압 장군이 이기게 됩니다. 그런데 아브넬은 퇴각하죠. 요압과 형제들은 아브넬을 잡을 절호의 기회로 판단해서 그를 끝까지 추격해 갑니다. 이 추격의 선봉에서 정말 들노루처럼 가장 민첩하게 달리기가 빠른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는데 이 아사헬은 요압 장군의 동생이었습니다. 아브넬은 아사헬에게 나를 그만 쫓고 다른 군사를 잡아서 대신 공을 세우라 이렇게 제안을 하는데 계속 추격하죠. 그래서 아브넬이 말합니다. 계속 나를 따라오면 내가 너를 죽일 수밖에 없으니 내가 내 형 요압을 어떻게 볼 수 있겠느냐, 볼 면목이 없지 않겠느냐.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추격하는 이 요압의 동생 아사헬은 아브넬의 예리한 창 한 방에 배를 관통해서 그만 죽고 말게 되죠. 요압의 동생 아사헬의 죽음으로 아브넬은 이제 요압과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 전쟁은 다윗의 군대가 승리를 하게 되는데 전사한 군사의 수만 보더라도 아브넬의 군사는 360명이 죽었지만 요압의 군사는 아사헬을 포함해서 20명만 전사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다윗의 연전연승 승승장구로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3장에서는 다윗이 헤브론으로 통치할 때 6명의 아들을 얻어서 왕권을 튼튼히 튼튼히 하는 그런 기초를 놓은 반면에 이스보셋은 믿었던 아브넬 장군에게마저 배신을 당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사울의 집안을 버리고 다윗에게 나라를 바칠 것을 제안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것은 곧 무엇을 의미하느냐? 아브넬의 배신은 사울 왕과의 몰락이 이제 머지않았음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물론 아브넬 장군도 요압 장군과 얼마 있지 않다가 다시 조우했을 때 조용히 할 얘기가 있다고 하면서 성 안에서 얘기하자고 들어가서는 그곳에서 기습적으로 아브넬 장군을 옆구리를 찔려서 죽이고 맙니다. 살해당하고 마는 것이죠. 바로 이 동생 아사헬을 죽인 원한 때문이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장에서는 이제 사울의 집안의 몰락의 끝이 기록되어 있는데, 아브넬 장군이 죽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이스보셋 왕은 손에 맥이 풀려서 두려워했고 이제 그만 모든 소망을 잃어버리고 온 이스라엘도 다 놀라게 되었다. 이렇게, 그러니까 도저히 아브넬 장군의 죽음을 받아들일 수 없는 그 정도의 충격이었다는 거겠죠. 그러던 어느 날 이 이스보셋은 한낮에 침상에 낮잠을 자고 있는 중에 자신의 부하 지휘관이었던 바아나와 레갑에게 대낮에 살해당해 목배임을 당해서 다윗에게로 그 목이 바쳐지면서 이제 사울 왕가는 몰락하고 맙니다. 물론 자신의 주군을 배신하여 목을 들고 온 이 바아나와 레갑도 사울 왕의 죽음을 거짓으로 전했던 청년처럼 똑같이 다윗에게 처형을 당하죠. 그리고 마지막 남아있는 유일한 후계자 사울의 손자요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살아있다는 것을 성경은 4장에서 기록하고 있지만, 이 므비보셋의 상태는 두 다리를 사용할 수 없는 불구자였기 때문에 왕위 계승자로서 부적격자라는 것을 기록해주면서 사울 왕가의 완전한 몰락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5장이 기록 시작되고 있는 거죠. 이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있는 다윗에게 달려나와서 12지파를 다스려달라는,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달라는 요청과 함께 기름 부음을 받고 통일 이스라엘 왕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여러분, 다윗이 기름 부음을 총 몇 번 받았을까요? 3번 받았습니다. 15세에 양치고 있을 때 부름받아 사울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고, 30살 때 헤브론에서 유다 사람들에게 기름 부음을 받고 7년 6개월 동안 유다를 통치하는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오늘 본문에 37세에 온 이스라엘의 장로들에게 기름 부음을 받고 통일 이스라엘을 앞으로 33년 동안 총 40년 동안 통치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의 위대한 점을 말하라면 바로 이 지점입니다. 물론 다른 훌륭한 점도 많이 있지만 자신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울 것을 기름 부음을 통해서 다윗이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사울 왕도 죽고 요나단도 이제 이스보셋도 죽었다면 이쯤 되면 더 이상 기다리지 않고 내가 왕이 되겠노라고 온 이스라엘에게 선포하고 이제 통일 이스라엘을 이룰 법도 한데 나설만도 한데 조금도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도리어 기름 부음 받은 사울 왕과 그의 집안을 존중해주고 지켜주고 그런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의 장로들이 찾아와서 만장일치로 유다의 왕만이 아니라 이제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달라고 요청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요청까지 기다리고 성급하지 않고 늘 하나님의 음성 그리고 모든 명분과 실리를 다 찾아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이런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내가 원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요청하고 얻어내는 것이 지혜롭게 여기는 시대에 다윗이 보여준 행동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절대적으로 신뢰하지 않고서는 이런 행동을 보일 수 없다는 것이죠. 사울 왕과는 달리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는 다윗. 그래서 그의 삶은 연전연승, 승승장구, 탄탄대로를 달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다윗의 번성과 승승장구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오늘 본문 이제 이스라엘의 초대 통일왕이 등극하고 나서 이제 첫 번째 업적을 이루게 되는 내용이 6절부터 10절까지 예루살렘을 정복하는 내용인데 여기에서도 승승장구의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왕의 첫 번째 업적이 바로 예루살렘 정복한 후에 수도를 헤브론에서 이 예루살렘으로 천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대통령이든 시장이든 취임 후 첫 번째 일이 중요하잖아요. 첫 번째로 하는 일이 성공을 거둬야 그 다음에 탄력을 받아서 잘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예루살렘 정복은 다윗에게 여러 가지 정치적, 종교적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천혜의 요새였던 그 누구도 이 예루살렘을 정복하지 못했던 그런 상황 속에서, 그러니까 그 지형적으로 보면 깊은 골짜기로 둘러싸였고 남동쪽 성벽은 절벽과도 같은 가파른 언덕 위에 세워져 있었기 때문에 접근조차 할 수도 없는 그런 난공불락의 요새였습니다. 다윗은 이제 이 마지막 남은 예루살렘을 정복하기 위해서 쳐들어가는데 그곳 예루살렘에 사는 이 여부스 사람들이 이렇게 조롱을 하죠. 공격해오는 군대를, 모든 군대들을 다 번번이 막아서 자기네들이 지켜내고 살아왔던, 성공했던 여부스 사람들이었는데 이번에도 다윗에게 너는 결코 정복할 수 없다. 야, 우리 여부스 사람 중에 다리 저는 사람, 시각장애인, 지체장애인이라도 너네 군대들을 단방에 이겨낼 수 있고 막아낼 수 있다. 이렇게 비아냥 섞인 조롱을 하며 공격해오는 다윗의 군대들을 비웃습니다. 그런데요, 다윗은 뭐 다른 성경에 보니까 다른 말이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여인들이 물기로 오는 비밀 수로를 타고 들어가서 여부스 족속을 몰아내고 예루살렘을 다윗성으로 이름하고 정복하고 수도로 삼았다. 이제 이렇게 아주 간단 명료하게 성경은 오늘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죠. 마지막 남은 예루살렘을 정복함으로써 분단의 상처를 씻고 영토적으로 정치적으로 통일 이스라엘을 그야말로 이루어내는 다윗의 면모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국 예루살렘 정복과 수도 천도는 다윗 왕조의 번영과 통일 이스라엘의 왕국의 기초를 놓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다윗의 승승장구, 뭐 어디 하나 실패하거나 그런 모습이 지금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는 다윗에게는 어떤 것도 장애물이 되지 않고 그 어떤 경멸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오직 승리를 주시고 다윗을 흥왕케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 함께해 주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을 정복한 것, 다윗의 군대가 강성했기 때문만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본질적인 이유는 하나님의 영이 다윗에게 충만하게 임하여졌고 하나님이 지금 그의 군대에 앞서 행하고 계시기 때문에 모든 일을 연전연승, 승승장구, 탄탄대로의 길을 걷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우리도 성령에 충만한 자 아닙니까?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친히 함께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싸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11절 12절을 보면 계속해서 번성해지고 강성해지는 다윗 왕가를 확인할 수가 있죠. 다윗에게 돕는 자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해상무역의 중심지였던, 그리고 문명이 발전했던 부국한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들을 보내주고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줘서 다윗의 궁궐을 지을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것이죠. 주변의 국가들마저도 다윗의 번성과 강성함을 인정해주고 있는 면모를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울은 쇠하고 다윗이 흥하는 비결이 무엇이라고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감동되었더니 세상이 다윗 중심으로 돌아가고 하나님은 다윗을 끼고 도는 사람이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은총과 도우심 아래서 다윗 왕국이 나날이 번성하고 부강해져 갔다라는 말씀인데, 사랑하는 우리 새벽 식구들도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질 수 있겠습니까? 골로새서 3장과 에베소서 5장은 두 구절을 평행 본문인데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머리 되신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한 것이 골로새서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기록한 것이 에베소서인데, 이 두 구절을 비교해 보면 3장 16절에 골로새서 3장 16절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였다. 에베소서 5장 18절에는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그러니까 말씀 충만이 곧 성령 충만이고 성령 충만이 곧 말씀 충만이라는 사실을 이 두 구절을 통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절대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않고 말씀 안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에 충만하게 될 때 성령이 충만해지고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어졌을 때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매일매일 하루를 기도와 말씀으로 시작하는 우리 새벽 식구들은 성령 충만한 믿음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충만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셔서 하나님 자녀됨의 권세와 강성함을 세상에 알리시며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다윗은 날마다 날마다 연전연승하게 되고 승승장구하며 탄탄대로의 길을 걷게 하셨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났던 사울 왕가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 그의 집안이 쇠락해 가고 있는 것을 또한 우리는 확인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간구할 것, 우리의 심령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이 충만케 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내게 될 때 우리의 삶이 날마다 날마다 연전연승이요 승승장구의 길을 걸어가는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성령 충만한 삶을 오늘도 살아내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세상에게 우리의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의 삶 속에서 보여주게 하여 주시고 저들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라 인정함을 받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역사를 보게 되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의 이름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고 자유롭게 기도하며 돌아갑니다. 주여!